아, 춥네요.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 분. 오후 세 시 사십 분. 예. 오늘 병원 가는 날이라 나사렛 병원 가는 날이에요. 재활치료. 재활치료하러 나사렛 병원 갑니다. 아우, 많이 추워졌네요. 영하권이 영하권. 아우, 뭐 한 오, 오, 육 분이면은 오, 육 분, 칠 분? 칠, 팔 분이면 가는 거리니까 천천히 가볼게요. 아, 그렇습니다. 추워요. 어린아이 새끼가 오늘도 모르고 언덕 위에 올라가 있겠어 안다는 정신 아휴, 가진이가 오늘 방학인, 방학인가 봐요, 오늘부터. 어, 음, 방학. 방학인가 봐요, 방학. 우리 가진이가 짐보따리를 어저께 택배로 붙여갖고 오늘 택배가 아침에 큰 박스가 두 개가 온 거 보니까 방학에서 이제 집사, 집사 짐을, 집사짐을 집으로 붙였어요. 박스로, 큰 박스로 두 개 왔어요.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박스 들여놓, 들여놓다가 허리를 삐걱 해갖고, 아이고, 허리 아파갖고, 허리 맨손에 바르고 지금 박스 두 개 하고, 애들 사료하고, 아침에 그거 다 들여놓느라고, 아유, 허리가 뻐근하고. 그러다 지금 면세단 바르고 병원 가는 중이에요. 병원. 병원 가는 중에. 아이들은 추운 때도 학원 가느라 어디 가느라 바쁜가 봐요.
오 단, 사 단으로는 힘을 못 써요. 오 단 넣고 레바로 조절을 해야지. 힘을 영 못 쓰네요. 어우, 추워. 바람이 아주 찬바람이 붑니다. 아유, 이게 자전거 도로인지 아주, 아주 형편없네요. 자전거 도로를 이게 왜 굴리, 굴리질 안 해가지고, 울퉁불퉁 해가지고, 아유, 비포장도로 같아요, 비포장도로. 울퉁불퉁 해가지고. 그냥 만드는 거 좀 반반하게 잘 롤러 좀, 롤러질 좀 해갖고 반반하게 해놓으면 얼마나 좋아요. 아유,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아유, 편의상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 저쪽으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 경사를 너무 세게 놔서 저 올라가지 못해요. 저쪽으로, 또 저쪽은 문을, 자동문을 잠가 놨어요. 그냥 앞에 현관문으로 가야 돼요. 여기 이렇게 올려놔가지고 여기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것도, 아유, 이것도 너무 높여놔가지고 이게 사람 걸어 다니라는 길인지, 아유, 이거 뭐, 이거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야 돼요. 아유, 여기가 그래도 문이 열려요. 여기 자동문이 열려요. 저쪽은 안 열리더라고요. 이쪽으로 하는 게 편해요. 아휴, 이쪽으로 가는 게 아주 편해요. 아이고, 아이고, 뜨끈뜨끈하네. 열기가 이게 틀어놔서 아, 뜨거운 바람 나오네요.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뜨끈뜨끈하다. 아, 시간이 늦은 관계로 출구에다 난로를 펴놔가지고, 아이, 아유, 아유, 올라왔네.
육 분 걸렸네. 육 분 걸렸어. 병원 엘리베이터까지 육 분 걸렸어요. 이 층 둘렀다가 접수 좀 하고, 아, 벌레다, 벌레. 아, 벌레 지나가자. 아, 접수.
이 층입니다.
육 분 나왔네. 집에서 오, 육 분 거리네. 오, 육 분 거리. 와. 음, 눈물이 나네, 눈물이 나. 아, 음, 음, 육십 번이 접수하겠습니다.